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운중고등학교 과학동아리 에스키모스의 박수홍.
유은서입니다. 저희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주제로 하는 동아리로서 이번 활동에서는 플라스틱을 이용해 볼 건데요. 본격적인 멘토링을 시작하기 전 플라스틱이 우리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많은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버리게 됩니다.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토양에 묻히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플라스틱은 잘 썩지도 않고 아주 작게 쪼개져 토양 속에 남아있게 되는데요. 이런 아주 작은 플라스틱인 미세 플라스틱은 식물의 뿌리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형광색으로 빛나는 부분이 뿌리에 흡수된 미세 플라스틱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렇게 흡수된 플라스틱들은 식물의 생장을 느리게 하고 식물을 약하게 합니다. 또한 토양에서 식물로 흡수된 플라스틱은 식물의 성장을 늦출 뿐만 아니라 식물 안에 쌓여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들은 우리가 먹는 채소들에서 나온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실제로 시장과 슈퍼마켓에서 농산물 6가지를 구입해 분석한 결과 사과와 당근에서 사진 속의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을 우리가 먹게 될 수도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식물뿐만 아니라 동물에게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이 사진 속 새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태평양의 어느 섬에서 어미새가 새끼새에게 먹이를 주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먹이가 매우 알록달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 플라스틱 조각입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을 먹은 동물은 생명 유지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플라스틱은 우리, 즉 인간의 몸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미세 플라스틱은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사용 후 바다로 떠내려간 플라스틱은 자외선과 파도에 의해 잘게 쪼개져 미세 플라스틱이 됩니다. 또 우리가 사용하는 화학 제품들에서 나온 미세 플라스틱이 하수 처리장에서 걸러지지 않으면 그 플라스틱들이 바다에 가게 됩니다. 문제는 미세 플라스틱을 물고기가 먹으면서 시작되는데요. 물고기가 플라스틱을 먹고 성장하면서 플라스틱의 유해 물질들에 의해 물고기들에게 장애, 번식력 저하, 폐사 등의 문제가 생깁니다. 또한 이렇게 플라스틱을 먹은 물고기를 우리가 먹게 된다면 그 유해 물질들을 우리가 섭취하게 됩니다. 물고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산물들의 플라스틱이 축적되고 그것을 우리가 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전 세계 쓰레기의 40%는 소각되며 소각되는 도시 폐기물의 12%는 플라스틱으로 구성됩니다. 플라스틱은 불에 타면서 유해 성분을 방출하기 때문에 매년 대기오염 물질에 노출되어 전 세계 인구 100만 명을 포함하는 기후변화와 대기오염으로 인한 인명피해를 유발합니다.
플라스틱 섬에 대해서 아시나요? 1분마다 트럭 한 대 분량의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갑니다. 세계 바다에 떠도는 플라스틱 조각은 약 5조 개에 이릅니다. 해류가 순환하는 곳에는 아예 플라스틱 쓰레기 섬이 생깁니다. 태평양에는 플라스틱 1조 8천억 개로 형성된 쓰레기 섬이 있습니다. 1950년대 이후 약 83억 톤의 플라스틱이 생산됐습니다. 이는 코끼리 10억 마리 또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수염고래 4,700만 마리에 해당하는 무게입니다. 이 생산량은 점점 늘어나 2015년 한 해에만 3억 2,200만 톤의 플라스틱이 만들어졌고 2050년 그 양은 2배에 이를 전망으로 보입니다. 생산되는 플라스틱 가운데 80% 이상은 버려집니다. 버려지는 플라스틱 중에 매년 약 1,200만 톤은 바다로 흘러갑니다. 1분마다 트럭 한 대 분량이 해양으로 버려지는 셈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분해되지 않고 바다를 떠다니게 됩니다. 현재 해양에는 약 5조 개의 플라스틱 조각이 돌아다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지구를 약 400바퀴 감을 수 있는 양입니다. 해류가 순환하는 곳을 자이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5곳의 자이어가 존재합니다. 바다를 떠다니던 쓰레기는 자이어를 만나 한 곳에 쌓입니다. 그 섬은 태평양 대쓰레기장을 의미하는 영어 약자 GPGP로 불립니다. 자이어 5곳 중 2곳에 쓰레기섬이 형성되었습니다. 한 곳이 GPGP이고 다른 한 곳은 대서양에 있습니다. 미국 해양교육협회 연구팀은 2010년 미국 동부 앞바다에 엄청난 규모의 플라스틱 쓰레기 섬을 발견했습니다. 태평양뿐만 아니라 대서양에서도 쓰레기 섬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인간이 버린 쓰레기가 지구 전체에 퍼져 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죠. 북대서양 쓰레기 섬의 규모는 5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남한 면적의 5배입니다. 미국 해양교육협회는 미국 동부 연안에 버리는 쓰레기가 그 쓰레기 섬에 모일 때까지 60일이 채 걸리지 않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비영리 연구단체 오션 클린업 파운데이션이 세계의 여러 과학자와 협업해 3년간 GPGP를 조사해 2018년 3월 그 결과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조사팀에 따르면 섬을 이루고 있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개수는 약 1조 8천억 개, 무게는 8만 톤에 이릅니다. 이는 초대형 여객기 500대와 맞먹는 무게로 당초 연구진이 예측한 것보다 최대 16배 큰 수치였습니다. 환경 전문가들은 이 섬을 국가로 인정해달라고 유엔에 요청했으며 실제로 이 섬엔 국기, 화폐, 우표, 여권도 있습니다. 전 미국 부통령인 앨 고어는 이 섬의 1호 국민입니다. 화폐에는 플라스틱 그물에 목이 칭칭 감긴 바다사자와 갈매기, 플라스틱 바다를 헤엄치는 고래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화폐의 단위는 쓰레기 잔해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debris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쓰레기 섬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남한 면적의 약 7배인 70만 제곱킬로미터의 크기의 쓰레기 섬이 2009년 140만 제곱킬로미터로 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은 남한 면적의 15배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저희가 풍력발전의 원리를 이용해 만들기를 진행했는데요. 풍력발전 외에도 여러 신재생 에너지들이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풍력발전의 경우 바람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고 그 이외에도 태양, 파도, 지열을 이용하는 에너지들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들은 모두 자연으로부터 온 에너지입니다. 이런 에너지들이 이용되기 전에는 화석연료를 이용해왔습니다. 화석연료는 차, 집, 회사 등 많은 것들을 움직이기 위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화석연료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요. 화석연료의 발전 과정에서 온실기체가 방출되고 이 온실기체는 기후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이제 사진을 보면 북극의 빙하를 녹이고 해수면을 녹여 육지가 침수되는 등 많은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또한 화석연료의 재료인 석탄, 석유 등은 매장량이 한정적이어서 언젠가 고갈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고 친환경적인 에너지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중 태양빛을 이용한 태양광 발전, 태양열을 이용한 태양열 발전, 바람을 이용한 풍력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반도체로 구성된 태양전지가 태양광을 받으면 흐르는 전류를 외부의 전기장치와 연결해 전기에너지를 생산합니다. 햇빛이 있는 날에는 언제나 생산할 수 있으며 햇빛이 강할수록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 태양전지를 이용한 발전장치가 다양하게 개발 중입니다. 다음으로 태양열 발전입니다. 태양열 발전은 태양열을 한 곳에 모아 물을 끓여서 나온 증기로 터빈을 돌리고 발전기를 돌려 전기에너지를 생산합니다. 태양열 발전기는 발전 과정에서 환경오염 물질을 방출하지 않으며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만들어본 장치의 주된 원리가 되는 풍력발전입니다. 바람이 프로펠러를 돌려 그 힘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방법입니다. 풍력발전은 상대적으로 값이 싼 친환경 에너지이고 바람이 강하게 불수록 전기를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만들어본 장치도 바람이 더 세게 불수록 LED 등이 더 밝게 빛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2005년 기준으로 풍력발전율은 세계에서 생산되는 에너지 비율 중에서 2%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2020년에는 이 수치가 16.5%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되고 이로 인해 15톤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줄어들 것입니다. 2050년에는 세계에서 생산되는 에너지의 34%를 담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와 포항 등에서 시행 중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들과 같은 에너지들을 이용하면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는 도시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대표적인 친환경 도시 중 하나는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입니다. 코펜하겐은 전체 도로 중 43%는 자전거 도로이고 시민의 62%가 매일 자전거를 교통수단으로 이용하는 세계 최고의 자전거 도시인데요.
1980년대까지만 해도 교통체증과 대기오염 등의 환경 문제가 심각한 도시였지만 많은 노력을 통해 세계에서 손꼽히는 친환경 도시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바이오 에너지와 풍력 에너지의 사용을 늘렸고 2015년에 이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30%나 줄였다고 합니다. 슬로베니아의 류블랴나는 쓰레기를 제로로 목표로 하는 유럽 최초의 도시입니다. 정교하게 구축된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통해 2014년 기준으로 쓰레기 분리수거율이 무려 63%에 달해 유럽연합 수도 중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2016년 유럽 녹색 수도 시상식에서 유럽 최고의 친환경 수도로 선정되기도 하였고, 도시의 중심가 대부분이 보행자 및 자전거 도로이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에만 일부 운송 차량의 출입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류블랴나에서는 그린 젠틀맨이라는 불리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전기차가 운행되고 있고, 도시 곳곳에 설치된 식수들을 통해 깨끗한 물을 바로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과 전통 문화의 보호를 위해 힘쓰는 도시도 있는데요. 이탈리아의 작은 도시 오르비에토는 자연과 전통 문화를 보호하기 위해 차량 통행 제한, 자전거 이용, 친환경 에너지 개발, 유기농산물 생산 및 소비, 나무 심기, 패스트푸드 추방 등을 실천했습니다. 도심에서 자동차 통행을 제한하는 대신 시 외곽에 대형 주차장을 만들어 그곳에 주차를 한 뒤 열차를 타고 도시로 진입하도록 했고, 시내에서는 전기로 운행되는 셔틀버스를 이용합니다. 또 화석에너지의 사용을 줄이기 위해 외곽 저수지에서 수소에너지를 생산하고, 도심에서는 병원, 약국 등 사회적 필수 시설을 제외하고 네온사인 간판을 사용할 수 없도록 규제합니다. 독일 남부의 도시 프라이부르크는 일찌감치 환경 수도를 구축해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친환경 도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자급적 에너지 정책과 창조적 교통정책, 쓰레기 제로 정책의 세 가지 정책을 고수합니다. 1970년대에 독일 정부는 프라이부르크에서 차로 30분 거리에 떨어진 지역에 핵발전소 건설을 추진했습니다. 프라이부르크의 주민들은 원전을 반대하는 평화운동을 벌여 정부의 핵발전소 건설을 무력하는 세계 최초의 원전 폐쇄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원자력을 이용하지 않고 1979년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1980년 독일 최초로 환경국을 설립해 그린시티를 선언합니다. 1992년부터 공공건물이나 시에서 대여, 매각하는 토지에 건축되는 모든 건물은 저에너지 건축물만을 허가했고, 1996년부터 에너지 절약형 형광램프를 개발해 가정에 무료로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교통정책에서도 자전거의 교통 분담률이 28%로 29%인 자동차에 가까운 정도로 친환경적인 교통수단 이용이 널리 쓰이고 있음을 볼 수 있을 뿐더러 이를 50%까지 높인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여 환경을 보호하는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를 많이 이용하고 자원 낭비를 줄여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여 환경을 보호하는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를 많이 이용하고 자원 낭비를 줄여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